자, 우리 오늘 손 해보겠습니다. 시작. 구리 중앙, 구리 중앙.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 자, 우리 나는 계속 바뀌어서 성령 전도사님이 제가 성령 하면서 여러분 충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 복음하면서 여러분이 전파 이렇게 복음 전파. 제가 하나님 하면 여러분이 제자, 아니 하나님이 아니고 예수 하면 여러분이 제자 하시면 돼요. 알겠죠? 시작. 성령 충만, 복음 전파, 예수 제자. 우리 친구들이 이런 구호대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자, 새해를 준비하는 영유치부, 자, 우리 큐티도 하고 가정예배도 드리고 말씀송도 열심히 외워보도록 할게요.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왜 성경이 살아있을까요? 왜냐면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은 살아 역사예요. 왜냐하면 이 말씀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은 그 약속의 말씀을 꼭 이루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거죠. 자, 우리 들어가 볼게요. 18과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을 받아요. 친구들, 여기 대제사장이 어디 있을까요? 혹시 아는 친구? 자, 나와보세요. 난 대제사장 찾았다. 자, 개개인에 나와보세요. 나오세요. 누가 대제사장일 거예요? 어디 있어요? 대제사장? 옷이 달라요. 누구요? 얘예요? 이분이세요? 쟤예요? 아, <laughs> 네, 맞아요. 대제사장은 이렇게 옷이 달라요. 대제사장복을 입는답니다. 자, 따라해볼까요? 우리 손위로 대제사장이신? 아, 친구 따라해야 돼. 제보고 시작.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을 받아요. 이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절부터 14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넘겨주세요. 자, 그럼 히브리서 4장 14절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주니까 잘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늘에 올라갔다 이런 뜻이에요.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럼 여러분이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끝까지 꼭꼭꼭 믿고 하나님 나라에 꼭 들어오라는 그런 말씀인데요. 따라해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해볼까요? 자, 하나님의 말씀 따라해보세요. 전도사님 따라해보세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예수님을 끝까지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교리가 있어요. 우리 대제사장인 예수님은 하던 일이 있어요. 밥도 먹고 또 회당 가서 선생님들하고 하나님 말씀도 나누기도 하고 또 엄마 아빠를 돕기도 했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일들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왕이시고 저번 주에 나왔던 선지자셨고 그 다음에 제사장이었어요. 친구들, 제사장이 어떤 사람인가요? 이건 구약에 예수님 오기 전에 쓴 책이 구약인데 그 구약에는 아무나 제사장이 할 수가 없어요. 누가 했냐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세가 이렇게 시킨 아론과 그의 자손들만 제사장 일을 할 수 있었던 거야. 왜냐하면 제사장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그냥 예배드릴 수 없었어. 왜냐? 사람들은 다 잘못을 하거든. 그게 한 글자로 따라해보세요. 죄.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어. 만약에 죄가 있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갔다면 그날로 바로 죽었어. 그래서 아론이 아들 중에 하나님의 예배를 막 그렇게 대충 생각하고 막 드렸던 아들 두 명이나 죽었어. 그러니까 아무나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율법의 시대, 모세의 시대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못 드렸다니까. 왜? 인간의 죄 때문이야. 친구들, 오늘 동영상 하나를 보여줄 거야. 그런데 좀 어려워요. 뭐라고? 어려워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 지금은 여기는 교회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예배드릴 예수님 오기 전에 거기를 성소라 했어요. 뭐라고? 따라해. 성소. 이거 4분짜리 동영상인데 조금 어렵지만 한번 봐볼게요. 자, 제가 불 끄겠습니다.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첫 번째 성소였던 성막, 그곳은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곳이자 하나님께서 백성들과 만나주셨던 만남의 자리였습니다. 성막의 울타리에서부터 성막의 내부까지 구조는 물론이고 재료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손길이 거치지 않은 곳이 없는 성막. 이 성막은 구원은 그저 주어진 것이 아니며 예배가 얼마나 복된 자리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구약 성경에 나온 성막이 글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이해를 돕기 위해 성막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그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오늘 함께 알아가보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에 가나안 땅을 향해 오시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났던 그 성막은 사실 하나님께서 거룩이 뭔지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백성들의 마음은 어떤 거였는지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이 성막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모든 휘장이 갈라짐에 따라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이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거룩한 마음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성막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막은 출애굽기 25장과 26장에 하나님께서 성막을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 그 재료까지 세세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재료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기쁘게 내는 것을 받아서 지으라 명령하시죠. 단 하나뿐인 성소의 문이 있는 동쪽을 기준으로 번제단, 물두멍, 그리고 성막이 있는데 성막에 들어가게 되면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동쪽인 성막의 입구로 들어와서 예물을 드리게 되는데 번제단을 기준으로 북쪽에서 예물을 드리는 사람이 가축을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잡게 된 가축의 피를 가져다가 번제단 네 모퉁이에 있는 번제단의 뿔에 피를 묻히고 가축을 번제단 위에다가 올립니다. 그렇게 태우게 되면 그것은 화제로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로 드려지는 것이죠. 번제단에서 조금 더 이동하게 되면 그 앞에 물두멍이 있습니다. 물두멍에서는 제사장들이 손이나 발을 씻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손이나 발을 씻지 않고 성막 안에 들어가게 되면 제사장은 반드시 죽게 됩니다. 성막 안에 있는 성소를 보면 그 바깥에는 해달 가죽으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게 되면 나오는 곳이 바로 성소입니다. 이 성소에는 제사장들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들어오면 입구인 동쪽을 기준으로 서쪽인 지성소 앞에는 분향단이 있습니다. 이 분향단에는 지정된 향을 섞어서 만든 것을 태움으로써 거룩한 향기를 냅니다. 성소에서 북쪽에 보이는 것이 바로 떡상입니다. 떡상은 하나님 앞에 떡을 차려서 놓는 것을 말하는데 12장의 진설병을 두 줄로 6장씩 쌓아 놓습니다. 그리고 성소의 남쪽에는 살구나무 꽃 모양을 한 등잔대가 있습니다.
이 성소 안에 더욱 거룩한 곳은 바로 지성소입니다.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데 1년에 딱 하루 있는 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언약궤 위에 있는 것이 바로 속죄소인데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 두 명이 서로 날개를 맞대고 언약궤를 덮고 있는 모습을 가집니다. 법궤 안에는 세 가지 물건이 들어있습니다. 첫째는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두 돌판이 있고, 두 번째는 광야 40년간 하나님께서 먹여주신 만나, 그리고 세 번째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 법궤를 40년 내내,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이 법궤를 늘 기도와 예배의 중심에 놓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오는 그 마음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성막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막에 대해 자세하게 묵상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진행되는 성경 읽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큰 은혜 누리는 우리 모든 초청교회 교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여기 아까 봤는데 왜 이런 전도사님이 성막, 성소에 대한 얘기를 하냐면 오늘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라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요. 그래서 일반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 일을 했는데 그보다 더 위대하신, 더 완벽하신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님이 바로 미셸이 손 들어보세요. 미셸이 손 들어보세요. 미셸이와 개개네와 백설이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친구들, 자, 말씀 들어가 볼게요. 아까 들었죠? 대제사장 예수님 얘기하는데, 자, 이곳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구약의 예수님 오기 전에 이스라엘이에요. 여기 보니까 누굴까요? 네, 양이 먼저 보였나요? 이야, 맞아요. 저 양이에요. 양 맞아요? 네, 양이 염소 같다고요? 자, 그러면 여기 자기는 염소고요, 얘는 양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렸어요. 왜 제물을 드렸을까요? 예배 드릴 때, 죄 때문에 예배를 드릴 때 이렇게 양과 염소와 또 뭐가 필요하냐면 뭘까요? 좋은 황소야 돼. 흠이 없는 그런 황소나 송아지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그때 누가 소를 죽일까? 누가 양을 죽일까요? 제사장이 죽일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아요. 나 지금 그러면 전도사님처럼 나 지금 양하고 싶은 사람 한 명만 오세요. 양. 네, 하빈이 앉아주세요. 하빈이만 오셔요. 들어가세요. 또 시킬게요. 자, 이렇게 전도사님이 그 구약 성경 그를 봤더니까 여기 얘가 누구라고요? 이거 하빈이가 누구라고 이거는요? 양이에요. 그냥 양이 아니고요. 얘를 전도사님 죄를 얘한테 다 보내버리고 얘를 죽일 거예요. 뭐라고? 죽일 거예요. 하빈이 각오 됐어요? 하빈이는 아무 말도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이런 말도 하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알겠죠? 자, 전도사님 누구라고요? 죄인이에요. 목회자인데 죄를 많이 져서 죄인이에요. 그래서 구약인 이렇게 제사장이 하기 저렇게 불태우기 전에 어떻게 했냐면 제가 죄인이에요. 얘는 제가 우리 집에서 길렀던 하빈이라는 양이에요. 근데 얘를 데리고 왔어요. 어디에? 성막에 데리고 왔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데 죄가 있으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죄인인 전도사님이 하빈이 양한테 안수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잘 안 믿고 우상 숭배했어요. 그리고 남편하고 맨날 싸우고 애들도 막 소리 지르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여기다가 저의 모든 죄를 하빈이 양한테 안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칼을 들었어요. 뭐를 들었다고? 칼. 어디를 찌를까요? 막 찌르면 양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양 머리 정수리에다가 칼을 들고, 하빈이 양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자, 찌릅니다. 안 죽었어. 안 죽어. 안 죽었어. 내 죄가 너무 많구나. 안 죽었어. 여러분, 양 잡는 거 못 봤죠? 안 죽어요. 다시 해서 이렇게 했어요. 하빈이 양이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죽었어요. 누구 때문일까요? 바로 전도사님의 죄 때문에 하빈이 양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를 잘라요. 가죽을 벗기고 다 동강동강 잘라서 여기다가 번제단 위에 들면 그때부터 제사장님이 오셔서 죄를 하나님 앞에 태우면서 예배를 드렸다는 거. 근데 이런 일을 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뭐라고? 매일. 매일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자주 해야 돼요. 너무 힘들어요. 자기가 키웠던 하빈이 양을 데리고 와가지고 예루살렘에 성막까지 와가지고 죽인 다음에 이렇게 껍질 벗긴 다음에 어떻게 해요? 불로 태웠다니까요? 이유는 뭐 때문에요? 전도사님의 죄 때문이었죠. 아, 들어가세요. 이제 하빈이 양. 예, 살았네요, 얘는. <laughs> 자, 네 자리에 앉았어? 예. 이렇게 제사장은 자, 이렇게 실은요, 제사장이 하빈 양을 죽이는 게 아니고요, 죄를 지은 사람들이 와서 자기 양을 키우던 양을 흠없는 양을 가지고 와서 소나 양이나 염소를 아주 흠없는 걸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속죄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럼 하나님이 죄가 불타는 것을 보고, 아, 죄가 없어졌구나. 내가 너희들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 전도사님의 죄를 용서해 주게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 오기 전에 이렇게 뭐가 필요했어요? 하빈이 양이 필요했고요. 지연이 염소가 필요했고요. 개개인의 송아지가 필요했어요. 아우, 그렇죠. 그래서 저렇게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하나님 앞에 죄 있는 사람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 구약에서 백성들이었다면 여기 앉아 딱 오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사 똑바로 안 드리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자리에서 바로 죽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인 예수님을 이렇게 하빈이 양처럼 십자가에서 번제로 드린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거를 사이좋게 지내는 화목 제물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억나죠? 참 선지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 이름의 권세로 말미암아 베드로하고 누구예요? 요한이 앉은뱅이를 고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선지자들의 어떻게 해요? 자손인 거고 하나님과 약속한 약속의 자녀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누굴까요? 오동준이네. 저기 누구지? 김지민이네. 우리 김지민과 오동준 또 모든 친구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선지자들의 자손, 약속의 자녀가 되는 거죠. 기억나시죠? 기억나요? 안 나요? 이거 앉은뱅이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 있었잖아요. 기억나요? 안 나요? 오늘 앉은뱅이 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아, 유민이 나오세요. 자, 하빈이 오늘 양도 하고 앉은뱅이도 해보세요. 자, 앉은뱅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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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자, 와, 완벽한 반응. 어려서부터 얘는 앉은뱅이. 하빈이 앞에 보시고 하빈이 전도사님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하면 손을 줄 테니까 일어나 걸어서. 자, 우리 같이 해볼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빈아 일어나 걸어라. 와, 먼저 일어나네. <laughs> 잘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닮아서 참 선지자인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가 기도로 또 말씀으로 선포하면 앉은뱅이도 나올 수 있는 권세가 있는 거죠. 친구들, 이것은 무엇일까요? 철렁철렁 뭐라고요? 뭐라고요? 바다예요? 바다구나. 저는 저긴 줄 알았죠. 한강인 줄 알았죠. 예. 아, 강인 줄 알았어요? 네. 어떻게 건너야 할까요?
먼저 답을 말해줘서. 원래는 수영을 하고 걷거나, 아니 수영을 하고 건너거나, 아니면 배를, 쟤 누굴까요? 오동준이네. 자, 와, 이렇게 배를 타고 건너야 되는데, 그런데 쉽게 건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바람이 칠 때는 수영하면 건널 수 있어요? 건널 수 없어요. 배도 풍랑일 때는 배가 침몰할 수 있으니까 건널 수 없으니까 강이나 바다에 뭐를 딱 해두냐면 뭐예요? 다리. 강에도 다리를 놓고, 구리 암사대교 알죠? 그렇게 다리를 놓거나 바다에도 다리를 넣어서 편안하게 건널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다리 역할을 하시는 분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그냥 나아갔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까처럼 죽는 거예요. 뭐라고요? 죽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죄 있는 사람을 거절하시거든요. 그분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다리가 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이렇게 양과 염소처럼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하나님의 아들 누굴까요? 예수님이세요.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세요. 이렇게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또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만 제사장이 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대제사장인 아론 계열, 대제사장 아론이 하나님 앞에 번제를 이렇게 드리고 이렇게 했어요. 이런 걸 하늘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해요. 기억나죠? 전도사님 대신에 죽었던 하빈 양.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셨어요. 그것이 바로 뭐라고? 하늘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친구들, 그런데 일반 제사장하고 하나님의 아들 대제사장 예수님은 틀린 점이 있어요. 일반 제사장도 뭐가 있어요? 죄가 있어요. 죄가 있기 때문에 일반 제사장도 자기를 위해서 양을 잡아야 됐었어요. 소를 잡고 염소를 잡고 속죄를 못하면 이 일반 제사장도 예배드리다가 성막에서 죽었어요. 그런데 대제사장인 예수님은 딱 한 번만 화목제물이 되셨어요. 본인이 대제사장이 되면서 본인이 제물이 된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이 고난이 바로 뭐라고요? 제물이 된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서 화목제물 드려서 십자가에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죠. 이 대제사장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 어떻게 되나요? 죄가 용서받는 거예요. 죄가 용서받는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하나님과 사이좋게 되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답니다. 친구들, 대제사장, 영원한 제사장, 딱 한 번 매일매일 죄를 지을 때마다가 매일매일 성막에 와서 양도 잡고 소도 잡고 돈 없는 사람은 곡식의 가루를 내고 이렇게 예배 안 드리고 대제사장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단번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친구들, 하나님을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뭐를 가질 수 있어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죄인이 죄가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죄가 있어요, 없어요? 죄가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거죠. 친구들, 세상에는 많은 길이 있어요. 길이 있어요. 근데 유일하신 길이 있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하신 길. 내가 죄에서 구원받는 유일한 길이 있어요. 그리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참 선지자가 있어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의 아들, 따라해보세요. 예수님. 시작. 예수님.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깨끗해요. 뭐라고요? 깨끗해요. 오늘 죄를 지어도 내일 잘못을 해도 또 친구랑 싸워도 저 예수님을 보고서, 화목제물 드신 예수님을 보고서 하나님이 영원히 용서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따라서 깨끗해요. 흰 옷을 입었어요. 흰 옷을 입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또 제사장이 되는 거죠. 친구들, 오늘 인간의 제사장은 매일매일 예배를 매일매일 동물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대제사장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매일매일 예배를 안 드리, 매일매일 번제를 소도 잡고 양도 잡고 또 황소도 잡고 송아지도 잡고 그런 거를 피의 제사를 안 드려도 돼요. 피 흘리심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는 히브리서 말씀대로 예수님이 영원한 제사장 단 한 번에 끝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까 성막 안에 있는 성소와 지성소에 스랍 천사가 있는 그려진 그 선이 위에서 아래로 쫙 찢어졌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담대하게 누구한테 갈 수 있어요? 하나님께 갈 수 있어요. 누구든지 담대하게 죄가 깨끗해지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오세요. 누구? 유죄 나오세요.
이주연이 에? 무슨 옷을 입었어요? 흰 옷을 입었어요. 이렇게 깨끗해지는 거죠. 들어가세요. 오늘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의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서 화목 제물이 되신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기도할 때 왕적 권세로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예요. 또 엄마랑 아빠랑 가정예배 드릴 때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거예요. 친구들, 유일하신 길이고 유일하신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뭐라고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랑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영원히 사는 거예요. 죄가 있어요, 없어요? 지연이가 입었던 흰옷처럼 죄가 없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거죠. 우리 친구들 따라해보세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을 받아요. 꼭 이 예수님을 꼭 믿고 예수님을 꼭 믿고 믿음이 쑥쑥 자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번에 옛날에 코로나가 왔었잖아요. 코로나 기억해요? 코로나 기억해요? 그렇게 전염병이 왔을 때도 전쟁이 왔을 때도 누구를 꼭 믿고 의지해야 돼요? 예수님만을 꼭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권세로 이끌어 주실 거예요. 히브리서 9장 14절 말씀, 우리 엄마 아빠랑 선생님들 같이 천천히 읽어보는데 한글을 읽을 수 있는 친구 있어요. 백설아, 한글 읽을 수 있죠? 우리 천천히 읽어보게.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사람, 대제사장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걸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아멘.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오늘은 우리 지민이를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자, 우리 지민이 어디 있나요? 자, 지민이는 너를 위한 기도를 잘 들어요. 알겠죠? 시작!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주는 어린이 사랑 복음축제 때 복음을 전하고 뮤지컬을 보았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에서도 누릴 수 있도록 큰 기쁨을 주세요. 복음을 듣는 어린이들은 구원의 확신을 갖고 생명책에 이름을 적어주세요.
오늘은 우리 귀여운 지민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부모님이 신앙의 본을 보이고 지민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잘 믿도록 도와주게 해주세요. 특별히 몸이 건강히 잘 자라도록 해주시고 예쁜 말, 고운 말, 사랑스러운 말을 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섬김으로 돌려줄 수 있는 섬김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부모님, 오빠랑 언니랑 사이좋게 지내고 행복한 웃음이 넘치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엄마에게 깊은 신앙심을 주시고 가정과 이웃을 이끌 힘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 지민이가 영원히 단번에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을 알고 기뻐하게 해주세요. 매일 용기 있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지민이가 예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말을 잘하게 도와주세요. 드림 찬양대를 잘 섬기고 평생 찬양하는 기쁨이 넘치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두두두두두.